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즈 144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쿠키런 킹덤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자, 이렇게 왔습니다. 또 이게 또 업데이트 해가지고 우선 해볼 거는 우선 월드 탐험을 계속해서 제가 할 거니까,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자, 그럼 월드 탐험 한번 가봅시다. 저희가 이번까지 한 게 월드 에피소드 7이었죠? 유령마을 탐험하기. 자, 유령마을. 사연을 쿠키 온기 느낄 수 없는 차가운 유령의 도시. 자, 이제 해봅시다. 자, 유령마을 방문. 자, 퀘스트 완료. 안녕, 아이스크림 먹을래? 뼛속까지 손대지 만큼 하나가 죽어도 먹을 만큼 아주 맛있는 맛이지. 우린 뼈가 없어. 저기, 그거다 우리는 마법학당을 찾고 있거든? 마법학당 학생들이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러 우리 마을에 놀러오곤 했었지. 하지만 요즘엔 아무도 안 보여. 학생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우리가 마법학당에 가볼게. 혹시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알아? 골다코니아는 유령에게 부탁하면 될 거야. 물론 골다코니아의 친구가 됐을 때의 얘기지만. 헤헤. 자, 7-3 클리어하기. 자, 그럼 레벨. 자, 그럼 바로 한번 7-3까지 한번 가봅시다. 자, 이게 제가 그래도 새로운 쿠키인 베렘, 이게 뭔지 모르지만 어차피 뽑았습니다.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스테이지 7-1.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아, 이거 자동 공격 빼야겠다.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야, 그래도 전투 세기가 좋긴 좋네요.
도망쳐 보시죠.
두두두두두두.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좋았어. 이거
도망쳐 보시죠.
근데 이게 좀 세긴 세네요. 조금이라도 뭐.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무럭무럭 자라라.
하이마 쿠키 좀 써주고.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도망쳐 보시죠.
이 각성은 그렇지, 깼다. 자, 빅토리.
기뻐요.
자, 다음 지역 가봅시다. 자, 7-2인데요. 제가 이 어둠마녀 쿠키 덱에서 여기서 직접적으로 하고 싶은 게 하나 있거든요. 자, 팀 설정에 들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 쿠키, 이 벨벳 케이크맛 쿠키를 자, 전방에 놓을 거 생각하면은 다크 초코에서 빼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쿠키 두 명을 이렇게 앞에다가 한번 여기다가 설치해 보겠습니다.
긴장의 끈을 놓지 마라.
배치해 보라고 하는 거겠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 새즈 7-2.
몽땅 부숴버려! 얻어먹어!
다시
그분을 위해.
여기다 죽었어요. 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을 위해.
그래도 이제 너무 아프겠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좋았어.
몽땅 그분을 위해.
스킬 다 써도 이게 그래도 다들 가니까 좀 괜찮네요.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좋았어. 빅토리.
시시해.
자, 다음 지역 가봅시다. 자, 이제 목표 지역인 7-3까지 왔어요. 자, 보통 전투력 구매하기 전에 자, 가보겠습니다. 자, 새즈 7-3.
몽땅 부숴버려!
아, 딸기 크기만 크게 나쁘지 않네요. 야, 도파민 잘 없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을 위해 몽땅 부숴버려!
그래도 5점밖에 안 나왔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을 위해 얻어먹어!
자, 우와, 정리. 아이고, 잘못 눌렀다. 고문 눌러야 돼.
몽땅 부숴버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좋았어, 깼다. 자, 빅토리.
식은 죽 먹기지.
자, 이제 목표 지점 가져왔으니, 자, 나가봅시다.
자, 7-3 클리어하기. 자, 버튼 먹기. 퀘스트 완료. 골라콩과 대하기. 골카론이야. 자, 안녕? 내가 골카론이야? 아, 이게 왜 이렇게 이름이 복잡해? 우리의 마법 학당을 안내해줄래? 말이 없네? 우와, 무섭다. 아이고, 로봇, 나 살밤에 그치네. 너희들 정말 마법학당 갖고 싶은 거야? 대가는 준비했겠지? 그딴 건 없어. 더 맞아 쿠키가 하나 떨어질걸? 맞아. 대가는 내 말동무가 되어주는 걸로 충분해. 자, 그럼 어서어서 날 따라고. 뼈 없는 쿠키를. 자, 골카론과 대화. 퀘스트 완료. 자, 7-6까지 클리어하는 거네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7-6 클리어. 자, 가봅시다. 자, 스테이지 7-4.
최강의 해골이다.
얘 때문에 피해야겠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좋았어. 누가 이거를 써서
최강의 해골이다.
버섯도 쓰자, 이제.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야, 좋았어.
최강의 해골이다.
와, 와, 전기, 전기, 전기.
몽땅 부숴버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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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 보스 같은 게 있었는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겠죠, 아마? 자, 빅토리.
응? 이겼다고?
자, 나가봅시다. 어? 호수를 갖고 있다니 재밌어. 작은 쿠키장에 신기함 하나 재밌게, 하하. 예전에 우리 마을 쿠키학생이 자주 놀러왔었어. 특히 아이스크림 많이 먹기 시합할 때가 제일 재밌었지. 누가 이겼는데? 당연하지. 솔직히 말하면 나 뼈밖에 없잖아. 뭘 먹든 뼈 사이에 빠져버린단 말이지. 그거 참 놀라운 얘기군. 자, 그래서 여기서 강을 건넌다는 느낌에, 자, 그럼 7-5에 한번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자, 스테이지 7-5. 여기 뭐 점프맵 있네요. 으아, 크무만 오징어가 너무 많아. 여기서부터 우리가 맡겨. 우린 흠한 것에는 면역이 있으니까. 안돼, 난 기다려. 너희와 죽음까지 함께하겠어. 됐고, 방해되니까 빠져줄래? 알겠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자, 버섯 먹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자, 어머, 질주가 있었네? 이 정도면 점프를 할 이유가 없잖아. 어머, 있었네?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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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목소리 봤어요? 귀여운데, 방금? 자, 빨리 가자.
최강의 해골이다!
돋보기 써주고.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오케이.
그분을 위해 땅 부숴버려!
뭐야, 그만. 좋았어. 자, 빅토리.
정해진 운명이었어요.
자, 또 나가봅시다. 있잖아, 내가 심장이 뜨끈해지는 농담 하나 해줄까? 난 심장이 없지만, 캬하하. 이제 그만해. 자, <laughs> 재밌는 이야기 해주려고 했나 보네. 자, 다음 7-5. 자, 여기가 아마 퀘스트 그거 정해진 지역일 거야, 아마. 잠깐 가봅시다. 자, 새즈 7-5.
몽땅 부숴버려!
좋았어.
최강의 해골이다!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뭐, 좋은 거 써주고.
최강의 해골이다!
이게 각자마다 조합이 있어가지고.
그분을 위해
아, 자, 위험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laughs> 야, 아주 나 한 입 크게 잘라먹었네, 아주.
몽땅 부숴버려!
돋보기 하나 써주고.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최강의 해골이다!
좋았어. 깼습니다. 자, 빅토리.
식은 죽 먹기지.
자, 나옵시다. 자, 7-6 클리어. 자, 퀘스트 완료했어요. 멋진 문! 멋진 울타리! 블루베리 요거트 마법학당이다! 이 마법의 냄새.
우와.
엄청난 감동이야. 마법 근원지에 도착하다니 꿈만 같아. 난 문지기 유형이다. 아무도 통과할 수 없을걸? 와, 이 정도면 진짜 투명해. 마음대로 통과가 되네. 너희도 얼른 와. 들어와. 잘가. 야, 그냥 잘가 하면 어떡해. 자, 7- 클리어하기. 아마 7-10까지는 못할 것 같고요. 7- 한 7까지, 여기 보면 여기 자, 7-7 아니면 7-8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7-8, 아니 7-7군요. <laughs> 자, 새즈 7-7. 오, 약간 뭔가 약초 같은 게 있네. 오, 얘들 잠깐만. 잠깐만.
최강의 해골이다!
뭐야, 만들어 보는 건가? 만들어 보나? 어, 아, 기절 좀 하구나, 우리가. 얘들 세이지는.
최강의 해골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이렇게.
몽땅 부숴버려!
최강의 해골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와, 와.
몽땅 부숴버려!
스킨 좀 쓰자. 자, 빅토리.
다들 왜 기뻐하는 거야?
자, 우선 나가봅시다. 자, 제가 여기까지 한번 해볼 건데요. 자, 혹시나 다들 심심하실, 좀 아쉬워하실 것 같아서 제가 여기 이야기 하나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고대의 성지, 신들의 케이크 타워? 어마어마하게 높잖아. 이 탑이 하늘을 받치고 있는 건가? 수십 개의 횃불, 온갖 무늬가 어우러진 식탁의 장식들. 이 컵도 포크와 나이프도 모든 게 너무 커. 신들은 이런 곳에서 며칠이고 연회를 벌였구나. 그리고 저것이 태초의 오븐? 오래되어 녹이 슬었지만 아직도 맹렬하게 타오르고 있어.
오븐에 대한 경외심, 두려움. 그것이 모든 쿠키의 반죽 무의식에 새겨진 최초의 기억. 소중히 여기도록 해요.
한때는 저곳에서 고대의 쿠키들이 첫 번째 발걸음을 내딛었겠지. 하지만 지금은 꺼낼 때를 놓친 케이크처럼 연기와 타는 냄새로 가득하군. 마녀시여, 성역을 침범하려는 저를 용서해 주시겠죠? 교단의 뜻이니까요. 장전 발사!
스승님의 말씀은 틀리지 않았다. 확실히 뭔가 이상하군. 금단의 성역을 더럽히는 놈들은 가만두지 않겠다.
자, 이렇게 해서 페스츄리맛 쿠키가 드디어 이제 케이크 타워로 도착한 것 같은 그런 스토리가 두 번째 스토리였어요, 아마. 자, 다음 편에서도 제가 스토리 한 편 보여드릴 테니까 자, 다음 편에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다음 편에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